뜨거워. 아, 뜨거워.
엎어.
뜨거워. 구멍이라 뜨겁다. <laughs>
화났어. 화난 표정. 너 빨리 밥 먹어.
엄마 먹고 엄마는 이제 또 내가 사 먹었어.
케첩밥이죠. 200g은
이제부터는 쿠키 만들 거예요. 어때요? 재밌겠지요?
아니야, 아니야, 그거 아니지.
꼬꼬꼬꼬꼬꼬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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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맛있다. 까꿍. 아무 맛도 안 나네요. 오, 예쁜데요? 어때요? 예쁘지요? 이제부터 요리 시작합니다. 섞지 마, 그대로 멈춰야. 많이 부으지 마요.
자, 이제 해봐.
아니, 어깨 엄마 때문에.
이건 뭐예요, 여러분?
여기에도 포켓할 거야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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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여기 놓고.
오, 진짜 재밌다 했고. 말랑말랑하다. 똑똑. 네. 난 냄새 맡아. 안 예뻐.
이렇게 그냥 해. 아, 귀여워.
나는
뭐야, 아니지, 그거 아니야. 아니, 이거 200도씨 예열인데 어디가 200이지?
아까 많이 때문에
오.
뭐야,
맛있어?
응. 귀염해. 웃기다, 너 똥이야.
이거 어딨지, 우리 뚱새?
일어나도 나다요. 일어나도 나다 일어나도 일어나.
찾았다! 이제 됐어?
응. 응.
오.
아주다 먹고 싶어. 이거.
어떤 거? 차렷.
바람이가 나도 억울했다.
그래?
응.
그러네.
배 아파.
엄마 빨리 먹어. 아 뜨거워. 빨리 먹어. 배 아파.
형아 배 아프대 이제 그만 먹을 거래. 너도 이제 배 아플 것 같은데 그만 먹어. 맛을 못 느끼고 그냥 삼켜버렸어.
매운탕을 여기까지 해야 되는데.
이걸로 매운탕 끓여? 어.
그냥 라면을 끓여도 라면. 큰일 났네.
그만 마셔 오빠. 손 떠는 거 아니야 그거? <laughs> 국물 먹으면 살찌니까.
이거.
케첩밥만 다 먹었네.
밥 주세요, 오빠. 나 이것도 먹고 있는데.
반찬은?
나 이렇게 가난 안 좋아요. 너 두부 좋아해? 응. 두부. 여기 두부 있어. 감자 좋아해? 좋아해? 감자? 응. 감자. 밥 좋아해? 응. 밥. <laughs> 너 그러면 물 갖고 와. 왜? 이거 먹어야 돼. 물. 하고 이거? 냠냠 먹어. 다시 매운요? 물?
발 내려요.
날개가 없어가지고 오빠 먹는 거야.
다리가 안 들어가. 약간 반신욕인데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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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청소 다이어트 한다 놓고 너무 어떻게 한번 이렇게 국수가 이렇게 스르륵 입으로 빨려드네.
언제?
이 식탁에 예의 어긋나는 거야. 소리 없이 먹어야 되는 거죠, 원래.
요즘 먹방 ASMR <laughs> 유행.
그건 그 사람들이, 응? 소리 없이 먹어야 되는 거죠, 원래.
다이어트 한다며.